안녕하세요. 상의 패턴 그리는 방법에 이어서 소매 패턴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지난번과 똑같아요. 먼저 인형의 사이즈가 필요하고요. 패턴을 그릴 노트, 연필 또는 볼펜, 자, 지우개, 곡선자, 줄자, 그리고 인형입니다. 오늘 인형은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옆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초선을 그려주세요. 저는 미리 기초선을 그려놨습니다. 기초선 그리는 방법은 상의 패턴 그리는 방법에서 보실 수 있으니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상의 패턴 그리는 방법 유튜브를 확인해 주세요. 이제 패턴을 그릴게요. 먼저 세로선에서 소매 길이, 그러니까 팔 길이를 체크해주세요. 반다나 체니의 팔 길이를 체크할 건데 저는 길이가 육 점 오였는데 다시 측정하니까 오에서 육이더라고요. 그래서 오 점 오로 수정했습니다. 지난번 상의 패턴을 그릴 때 측정했었던 목점과 겨드랑이점의 수직으로 만나는 세로 길이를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가로선을 그어줍니다. 소매 길이점에서도 가로선을 그어주세요. 다음은 가장 위에 있는 가로선에서 어깨 길이를 이로 나눠서 체크해주세요. 남은 두 개의 가로선에는 팔둘레를 이로 나눈 사이즈를 체크해줍니다. 사이즈 체크가 완료되었으니 이제 각 점들을 연결해 줄게요. 암홀을 곡선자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저는 그냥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장소가 좁아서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줄자를 준비해서 이 사이즈를 재줍니다.
저는 사 점 오가 나왔어요. 이 사 점 오는 지난번 상의 패턴에서 나왔던 사이즈와 일치하죠? 일치하지 않는다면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매 기준점까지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소매 패턴을 완성했어요. 상의 패턴보다 훨씬 쉽죠? 그런데 한 가지 알아야 하는 게 있는데, 요즘 인형들 보면 팔이 완전히 벌려져 있는 인형들도 보이더라고요. 그런 인형은 이 패턴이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린 이 패턴은 사람이 입는 옷의 패턴을 변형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팔이 완전히 이렇게 일자로, 일자가 아니지? 어, 가로로, 가로로 벌려진 인형이랑 패턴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아주 쉬운 소매 패턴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은 유튜브 댓글 또는 twitter 디엠이나 blog 댓글로 적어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